자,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입니다. 형상기억 합금에 대해서 나왔는데요. 자, 형상기억 합금, 니켈 티탄계 합금에 대해서 어, 문제가 나왔습니다. 니켈 티탄계 합금에 대해서. 자, 그러면 기업 뭐 종류, 종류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거 뭐 알면 그냥 바로 맞추겠지만 이게 또 잘 모르면 맞추기 어렵잖아요. 그죠? 예. 일단은 가, 어, 그냥 보면, 간단하게 보면, 자, 니켈하고 티타늄이 들어갔습니다. 니켈. 그 다음 티타늄. 게다, 그죠? 근데 이게 비, 비교는 여기 구리, 구리하고 비교를 했습니다. 구리보다는 니켈이나 티, 티타늄이 구리보다는 금속이 비싸죠. 그죠? 그러니까 가격이 비싼다, 맞, 맞습니다. 가공은, 가공은 뭐죠? 구리가 더 가공이 더 쉽죠? 그러니까 쉽다? 더 어려울 것 같은데. 일단 또 다른 것도 한번 보죠. 내식성, 내마모성, 피로균열성 구리계 합금에 비해서 떨어진다. 센서와 액추에이터 등에 이용이 된다. 소성하기 쉽다. 니켈이 쉬, 쉬우니까. 아, 그렇고. 자, 그래서 자세하게 한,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. 그냥 보면 좀 헷갈리겠죠. 그죠? 예. 자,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, 자, 니켈 티탄계 합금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, 일단 니켈이나 티타늄이 들어갔기 때문에 구리계 합금보다는 가격이 비쌉니다. 그 다음에 소성 가공이 우리 니켈이 상온에서 고온 가공성이 아주 우수한 재료이기 때문에 소성 가공도 쉽다. 이 맞네, 그죠? 예. 그 다음에 내식성, 내마모성, 피로성이 구리계 합금보다 더 좋네, 그죠? 예, 티타늄이나 니켈이나 티타늄이 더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떨어진다고 해서 이, 이 잘못됐네. 예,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고, 자, 센서, 액추에이터 등에 이용이 되는 거는 맞네요. 예, 그죠? 자, 그 다음에 형상 기억 합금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형상 기억 합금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면, 자, 일정한 온도가 되면 원래 형상으로 되돌아가는 게 이제 형상 기억 합금이다, 그죠? 산업계의 실용 합금은 니켈, 티타늄계, 구리, 알루미늄, 니, 니켈계, 구리, 알루미늄, 아연계 합금, 뭐 이런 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정도 있다, 뭐 이런 종류가 있다, 이 정도만 알고, 특징은 구리하고 이제 구리계하고 비교해가지고 그 정도만 조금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일단 출제 빈도는 뭐 가끔씩 나오네, 그죠? 예. 뭐 한 서너 번 만에 나 한번 나오고, 예, 그래서 이것도 좀 한번 알아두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.